와우! 루비콘 휀다인데요. 이 휀다가 궁금한 점이 많으신데, 사하라는, 이따 제가 같이 보여드리겠지만 사하라는 이 휀다 포지션이 좀 낮아요. 낮아서 이 그냥 그, 그 rock crawling 주행이라든지 이 휠 tra-, up travel이 많이 나는 주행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사하라를 선택하시는 분들 휀다는 요게 지금 포지션이 따지고 보면 한 요만큼 낮아져 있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애프터마켓 휀다 중에 이 그 이 하이 포지션 휀다들이 있었는데 그걸 루비콘에 적용을 하면서 어, 지난번에 이 차가 사실 순정 상태에서 이팔오 사이즈가 껴져 있었거든요, 타이어가. 근데 그 이팔오 사이즈는 삼십삼 인치 정도 급이거든요. 근데 요 이팔오 사이즈 장착을 했어도 공간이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 휀다가 삼 호 사이즈까지 꼽아도 별 문제가 없을 정도의 이 공간을 가지고 있었는데, 지금 이거는 이제 lift up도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루비콘 휀다가 이렇게 이 그 포지션이 좀 높아서 한번 구매를 하셨을 때 제가 생각할 때는 삼 호 타이어까지는 lift up 없이 무리 없이 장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어, 요 휀다에는 데이라이트하고 이 그 시그널 라이트가 들어있어요. 그 얘의 다른 점은 다, 데이라이트가 여기 한쪽에서만 나오고 깜빡이는 한쪽에만 있어요. 그래서 그 원래 그 지금 루비콘에 나와 있는 것들은 한 줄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걔는 좀 이거는 이게 분리되어 있는 형태고, 지금 루비콘하고 어, 사하라 버전 들어가는 차량들은 이게 피스가 나눠져 있었는데 얘는 그냥 한 판으로 나오네요. 그래서 얘는 그 뭐 이렇게 up travel이나 이런 거를 주기 위해서 중간에 띄고 이러는 거는 안 될 것 같아요. 예, 얘는 그냥 한 판이어서 얘는 그냥 뭐, 뭐 정품 다른 그 루비콘이나 사하라 휀다를 사서 장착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